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발작이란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비정상적인 사건으로 의식의 장애나 소실, 사지의 경련이나 강직, 언어장애, 신체의 이상감각 등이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발작이 저혈당, 과도한 수면 부족, 전해질 이상 등과 같은 뚜렷한 유발 요인 없이 뇌신경세포의 비정상적인 이상흥분에 의해 발생하는 것을 뇌전증 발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뇌전증 발작이 반복적으로 재발하는 경우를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뇌전증은 이전에는 간질이라고 불렸던 질환으로 반복적인 발작뿐만 아니라 인지장애 등 여러 가지 동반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뇌전증의 예후는 처음 뇌전증 발작이 발생한 후에 발작이 재발할 가능성이 대략 30에서 50% 정도 됩니다. 재발의 80%는 2년 내에 발생하며 재발이 나타날 가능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감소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 발작 후 세 번째 발작부터는 재발률이 큰 변동 없이 대체로 70에서 80%는 일정한 추세를 보입니다. 처음 뇌전증으로 진단되는 아동들의 경우 앞으로 2년 이상 발작이 없는 완화 상태에 이르는 비율이 대략 70%는 됩니다. 하지만 발작이 완화된 환자의 20에서 50%는 다시 재발하기도 합니다. 첫 번째 발작 이후 항뇌전증약을 투여하게 되면 2년 동안 재발의 빈도를 낮출 수 있지만 2년 이후에는 유의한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즉 항뇌전증약의 조기 투여가 장기적으로 뇌전증의 자연경과를 의미 있게 변화시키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항경련제로 두뇌신경의 흥분을 억제하는 방법 이외에도 장기적으로는 두뇌신경의 안정을 도모하고 정상 발달을 도와주는 한의학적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뇌전증의 치료는 발작기에는 담과 풍, 경, 어혈 등이 원인을 해소하는 치료법으로 두뇌신경을 안정화시키고 발작의 빈도를 낮추는 데 집중합니다. 간헐기에는 오장육부와 기혈을 조리함으로써 두뇌에 영양을 공급하고 뇌신경의 성장을 촉진하는 치료를 함으로써 뇌전증의 장기적인 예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전증은 만성으로 진행되면 발작으로 인한 고통이 크고 치료도 어렵기 때문에 발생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항뇌전증약을 복용하고 2에서 3년 동안 발작 없이 완화 상태에 도달했다 해도 약 30% 정도는 재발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뇌전증 발작이 나타나면 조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치료 계획을 세우고 아이의 뇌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